오늘은 돈에 대한 이야기로 긍정낭독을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의 의식 속에는 언제나 풍요와 번영이 넘쳐납니다. 돈은 전적으로 교환의 수단입니다. 가치를 주고받는 한 형태이지요. 내가 삶에 무언가를 줄 때 삶도 나에게 돈을 포함한 여러 가지 형태의 풍요를 돌려줍니다. 나는 언제나 경제적으로 안정된 상태임을 확신합니다. 돈은 나의 친구이며 나는 돈을 쉽게 끌어옵니다. 나는 빚이나 죄책감처럼 가난을 불러오는 부정적인 생각들을 멀리합니다. 나는 수입이 계속 늘어난다는 것을 알기에 지불해야 할 때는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불합니다. 나는 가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번영합니다. 나는 돈을 사랑하고 돈도 나를 사랑해 주니까요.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입니다.